제십칠 장 수도 생활. 남과 화목하고 평화롭게 지내기를 원하거든 많은 일에서 자신의 뜻을 접는 법을 배울 필요가 있다. 수도원이나 어느 단체에 살면서 불평 없이 지내고 죽을 때까지 착실하고 항구하게 나아가는 것은 결코 작은 일이 아니다. 그러한 곳에서 착하게 살고 행복하게 삶을 마치는 사람은 축복받은 사람이다. 네가 제대로 서 있고 또 완전함을 추구하며 살려거든 세상에 있는 것이 마치 귀양 중에 있고 순례 중에 있는 것처럼 생각하고 너를 다스려야 한다. 네가 열심히 경건하게 살려거든 그리스도를 위하여 미련한 사람처럼 되어야 한다. 수도복을 입고 삭발을 한다고 해서 사람이 크게 바뀌는 것은 아니다. 참다운 수도자가 되려면 삶을 바꾸고 모든 욕망을 완전히 끊어버려야 한다. 오로지 하느님만을 찾고 또 자기 구령을 도모해야 함에도 다른 것을 찾는 사람은 번민과 곤란밖에 아무것도 얻지 못하리라. 스스로 가장 작은 사람이 되거나 모든 이의 종이 되도록 힘쓰지 않는 사람은 오랫동안 평화를 보존할 수 없으리라. 네가 이곳에 온 것은 지배하러 온 것이 아니요 섬기러 왔다. 괴로움을 참아 받으며 일을 하라고 너를 이곳에 부른 것이지 한가히 살거나 쓸데없는 이야기를 하며 시간을 허비하라고 부른 것이 아님도 알아야 한다. 그러므로 이곳에서는 금을 불가마에 넣어 단련하듯이 사람을 단련한다. 하느님을 위하여 온전한 마음으로 자기를 낮추려는 열망을 지니지 않는다면 아무도 이곳에서 머물 수 없다.